어머니, 당신의 따뜻한 손맛이 그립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10가지가 넘는 다양한 밑반찬. 씹을수록 고소한 맛. 쫄깃하고 담백한 맛. 순심이 흑염소.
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권선택 대전시장에 대해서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했다면서요?
네, 어제 오후에 이 대전지법에서 결심 공판이 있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검찰은 권선택 시장에 대해서 징역 2년과 추징금 1억 5,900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기소된 이 회계 책임자 김모 씨에 대해서도 징역 2년이 구형됐고요. 또 권 시장 측근인 이 김종학 특보가 한 1년, 징역 1년 6월, 그리고 포럼 사무처장을 맡았던 김모 씨에 대해서는 징역 2년이 구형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거 사무장, 사무소의 조직실장을 지낸 조모 씨에 대해서는 징역 2년과 추징금 421만 원이 구형됐는데, 검찰은 미래경제연구포럼이 이 권 시장의 선거운동을 목적으로 설립된 것임이 여러 가지 이 문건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확인됐다 하면서 이 불법성이 심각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정치인들이 포럼이라는 것을 많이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비슷한 포럼을 운영하는 다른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들과의 형평성 문제가 좀 생기는데요. 검찰은 어느 정치인이 이 포럼을 운영하면서 이 불법 정치 자금을 받고 그 돈으로 유권자를 만나는 행사를 진행하느냐 하면서 그런 사례가 제보하면은 엄정 수사해서 반드시 처벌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검찰은 포럼 운영이 사전선거운동이고 불법이라는 건데 변호인단의 주장은 어떻습니까?
네, 변호인단은 얘기가 다릅니다. 포럼 활동이 사전선거운동에 해당된다면 현직이 아닌 정치인이 누구도 이 사회적 정치적 활동을 할 수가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런 행동으로 인지도나 이미지를 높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회적 인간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특히 직업 정치인이라면 더욱 그렇다 이렇게 반론을 폈습니다. 권선택 시장도 이 정치인으로서 미래를 포기하지 않는 한 통상적인 정치 활동은 당연한 것이고 포럼 활동은 이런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졌다 하면서 자신이 포럼 활동을 할 당시에 선거 지지를 호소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요. 선거 공판은 오는 이 3월 16일 오후 3시에 지금 예정이 돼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지금 2년이라는 구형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제 쟁점을 보면은요, 포럼 활동이 불법이냐 아니냐, 사전선거 운동이냐 아니냐 이 부분하고요. 또 하나가 포럼 활동의 어떤 불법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 검찰이 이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이게 위법한 거냐 아니냐 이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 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선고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 위법한 증거 수집을 만약에 배제를 한다면은 그럼 형량은 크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1심 선고 공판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이완구 국무총리 임명 동의안이 가까스로 통과가 됐지요?
네, 정말로 가까스로였습니다. 어제 오후 이 본회의를 열어서 이 후보자 임명 동의안에 대한 무기명 표결을 실시했는데요. 재석 국회의원 281명 가운데 찬성이 148표, 그리고 반대가 128명, 그리고 무효가 5명으로 이 동의안이 가결됐습니다. 가결 요건이 출석 의원의 과반수, 그러니까 141표인데 불과 7표를 더 얻었습니다. 새누리당 소속 국회의원이 155명이 어제 이 투표에 참여를 했는데요. 결국은 여당에서 최소한 7명의 이탈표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완구 국무총리가 이제 임명 동의된 것은 어떻게 보면 정운찬 총리에 이어서 6년 만에 지역 출신이 지금 배출이 됐고요. 건국 이후로 따져봤더니만 7번째 총리를 배출하게 됐습니다.
예, 취임식이 오늘 곧바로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 이 서울청사에서 이제 정홍원 이 총리가 이임식을 했고요. 오늘 오전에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후보자는 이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약 2년 만에 이제 제2대 국무총리에 오르게 됐는데, 여권 입장에서는 이 세월호 참사 11일 만에 지난 4월 27일이죠. 이 정홍 총리가 참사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명한 이후에 이 삼수 끝에 가까스로 이제 후임 총리를 임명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 결과에 대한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우선 애초에는 야당이 불참하는 속에서 이제 여당 단독으로 처리할 것으로 전망이 됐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뒤집혀져서 여야 모두 본회의에 표결에 참여해서 어떻게 보면 외형적인 충돌 없이 절차적 민주주의를 준수하는 모습을 보임에 따라서 앞으로 정국이 우려했던 대치 상황으로 가지 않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내용면이 내용면인데요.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실리를 찾았다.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은 명분을 얻었다. 이런 차원에서 앞으로 이제 설 이후에 어떤 여야가 서로 첨예하게 각을 세우는 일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완구 국무총리 이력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완구 국무총리 이제 경제관료를 출발을 해서 충남지방경찰청장을 지냈고요. 또 민선 충남도지사를 거쳐서 삼선 국회의원으로, 그리고 이제 집권 여당의 이 원내대표로 또 국무총리까지 어떻게 보면 다양한 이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칙을 중요시하는 좀 카리스마형이라고 하지만은요, 이 나름대로 저돌적이라는 표현에서 보듯이 좀 물불을 안 가리는 성격 탓에 가끔은 이제 화를 좀 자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광주와 충청권 국회의원들이 서대전 경유 KTX를 광주역까지 연장해달라고 한 이 건의, 국토부가 거부를 했네요.
네, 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전해드렸는데요. 대전 지역 새정치민주연합 국회의원하고 또 호남 쪽 국회의원 6명이 광주역까지 연장 운행을 요구하는 이제 이 건의문을 이제 국토부 장관에게 보냈는데, 국토부가 우선 거부 입장을 밝혀서 당장 좀 불투명해졌습니다. 국토부의 거부 입장은 이렇습니다. 우선 이미 국토부가 운행 계획을 확정 발표했고요. 또 개통까지는 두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서대전역 경유편의 광주역 연장 요구는 수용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1시간 정도 소요되는 익산역에서 광주역 구간에 이 KTX를 더 투입하게 되면은 현재 이 고속 선로를 이용해서 이 광주 송정역을 가는 이 KTX 운행 횟수를 좀 줄여야 된다는 이런 기술적인 문제도 지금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린 대전역 서광장의 그 택시 회차로 문제, 결국 대전시가 관리를 맡기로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관련해서 이 대전시하고 코레일이 거의 10년간 어떻게 보면 소갈이를 하면서 서로 떠넘기기를 해왔는데요. 대전시가 드디어 이제 손을 들었습니다. 대전시하고 철도공사가 2006년도에 이 서대전 이 서광장 진입도를 조성하면서 협조키로 한 문서를 보면은요, 이 당시 이 코레일은 진입도로를 조성해주고 대전시는 진입도로 유지보수라든지 청소관리를 적극 협조키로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에 관리 주체가 애매하다고 해서 그대로 이제 떠넘겨 왔는데요. 이렇게 떠넘기다 보니까는 도로가 파손되고 시설물이라든지 경계석 같은 게 깨지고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대전의 얼굴이 망가뜨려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되다 보니까는 대전시가 한 이틀간은 서로 떠넘기다가 결국은 본인들이 하겠다 이렇게 나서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대전의 약수터 가운데 5곳이 부적합 판정을 받았네요.
네, 아직도 이제 약수물 드시는 분들 많은데요. 좀 살펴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환경부가 지난해 4, 4분기에 실시한 이 먹는 물 공동 수질 검사 결과인데요. 대전 지역의 이 먹는 물 공동 수질 검사소가 한 44곳 되는데 이 가운데 한 11%인 5곳이 이 음용수 이 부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동구의 그 오셈 약수터라든지 모암 약수터, 그리고 서구의 두루봉 약수터, 갈마 약수터, 그리고 대덕구의 비례사 약수터가 대장균이 검출이 됐고요. 충남 지역에서는 두 곳이 나왔는데 예산 금오산의 약수터하고요, 봉대미 약수터 두 곳에서 대장균이 검출이 됐습니다.
예, 오늘 다양한 소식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네, 뉴스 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완구 국무총리 뉴스가 워낙 크게 이 지면을 장식하다 보니까는 권선택 대전시장 징역 2년 구형된 게 좀 비중이 낮게 취급이 됐습니다. 아무튼 어떻게 결론이 내려질지 3월 16일이 선고 공판이 있다고 합니다. 대전시 교육청 이 교장 교감 인사가 단행이 됐네요. 동부교육장의 김승현, 서부교육장의 김진용 선생님이 자리를 옮기셨네요. 교육연수원장에는 김만성, 유아교육진흥원장의 박옥자, 그리고 학교정책과장의 최경롱, 중등교육과장의 유명익 선생님이 발령이 났습니다. 대전개발위원회가 주는 이 대전개발대상 수상자가 선정이 됐습니다. 제33회네요. 지역개발 부문의 한승구 계룡건설 사장이, 그리고 저출산 극복의 오국희 한자녀 더갖기 운동 대전 본부장이, 그리고 사회봉사 부문의 오원균 대전시 효지도사 교육원장이 각각 선정이 됐습니다. 네, 금성백조주택 인사가 나섰는데요. 주택사업본부장의 임재득 전무가 승진을 했습니다. 상무에서 전무로 승진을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염홍철 전 대전시장의 얼굴 모습이 오늘 보이네요. 침례신학대학 배국원 총장에게 학교발전기금 500만 원을 기탁을 했다고 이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재미있는 뉴스 하나 좀 정리해 드릴까요? 구글과 애플을 누르고 미국에서 혁신기업 1위에 꼽힌 회사가 주목을 받는데요. 안경 판매 회사인 와이파커라고 합니다. 와이파커. 혁신하면 애플, 구글했는데 이 와이파커가 꼽혔다고 합니다. 이 미국 월간지 이 패스트 컴퍼니가 이 순서를 매겨서 지금 내놨는데, 와이파커가 어떤 회사냐 봤더니만은 뭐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닙니다. 매출이 한 1억 달러, 약 한 1,100억 정도 나는 이 안경 판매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혁신을 보면은 세 단계로 이루어진 판매 방식에 지금 혁신이 있습니다. 오늘 참고로 제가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우선은 안경을 사고 싶은 소비자가 이 와이파커 홈페이지에 가서 안경을 사고 싶다, 착용해보고 싶다, 5종류를 고르면은요, 이 안경이 집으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비자는 한 3일 내지 닷새간 일정으로 안경을 써본 뒤에 이걸 와이파커로 반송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안경을 고르고 자신의 시력과 눈 사이 거리를 홈페이지에 입력을 하면은 2주 뒤에 맞춤 제작된 안경을 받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총 3번의 물품 배달에 드는 비용 모두 와이파커가 부담을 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구매 특성상 이 가격도요, 500달러짜리 안경이 5분의 1 가격 95달러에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뭐 여러 모델을 충분히 써보고 살 수 있어서 안경점에서 잠깐 보고 산 안경이 마음에 안 들었을 경우 속 썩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것이 이 본인의 시력을 측정하고 눈 사이 거리를 내가 어떻게 재느냐, 좀 불편하고 번거롭죠? 와이파커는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오프라인 매장을 뉴욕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소비자들이 가서 자기 걸 잰 다음에 어떻게 보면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놓게 하는데, 뭐 이런 서비스 시스템은 어떻게 보면 애플도 애플 스토어를 만들어 놓은 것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를 창업한 길보아라는 데이비드 길보아,
와톤스쿨 동기생이라는 펜실베니아대에 있는 와톤스쿨을 나왔다고 합니다. 길보아가 CNBC하고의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마주치는 문제를 조금 다르게 생각했을 뿐이다. 그래서 혁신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자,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